시월 일일 새벽 기도에 오신 여러분과 큐티에 동참하시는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임재 찬양하겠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주님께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일 장입니다. 오늘부터 전도서 말씀을 같이 큐티로 나누게 되시는데, 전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 날마다 솟는 샘물 큐티책으로는 십팔 쪽에 있습니다. 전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교독으로 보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다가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바람은 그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말할 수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없나니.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랴. 우리가
있기 오래전 세대들에도
이미 있었느니라.
함께 함께 읽겠습니다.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 후 세대들과 함께 기억됨이 없으리라. 아멘.
주님 나라 이루소서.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하루 주님께서 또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서 주의 말씀 앞에 세워주시며 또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생명으로, 이 기회로 주를 위해 살게 허락하여 주시고 이 하루도 주님 안에서 기쁨이 가득하고 주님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일들이 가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허무한 세상길을 그냥 허무하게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들로 채워가는 우리들 수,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주어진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없나니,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없나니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받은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부터 이제 전도서 말씀을 가지고 한 달 동안 우리가 큐티를 하게 됩니다. 이 전도서라는 것은 지혜 문학입니다. 지혜 문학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무언가 깊은 깨달음을 주는 책이다라는 것이죠. 전도서를 통해서 인간의 유한함을 깨닫게 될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궁극적으로 바라보아야 할 것을 바라보게 되는, 우리의 시선을 옮겨주는 지혜가 담긴 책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수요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전도서 전체를 한번 구조를, 큰 구조가 있다는 것을 같이 나누기도 했는데요.
전도서 일 장의 전반부는 프롤로그, 들어가는 말이 있고, 전도서 마지막 십이 장 후반부에는 에필로그, 나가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다른 한 지혜자를 소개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한 명의 지혜자가 다른 전도자, 즉 지혜로운 선생의 이야기를 인용하고 있는 구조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결국에 그것을 통해서 이 전도서가 정말 하고 싶은 이야기는 마지막 십이 장에서 세상의 지혜로운 선생의 이야기들을 다 종합하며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라 라는 말로써 우리의 시선을 옮겨주는 구조가 있는 것이죠. 전도서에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한 번쯤 추구해 보았을 법한 이야기들을 주제로 여러 교훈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번 한 달 동안에 우리가 같이 전도서 큐티를 통해서 귀한 지혜들을 함께 깨달아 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전도서 전체의 도입과 같은 역할을 하면서 전도서를 통해 말하고자 하는 핵심 메시지를 먼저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조금 전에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없다라는 것이죠. 사 절부터 칠 절까지 반복되는 것이 있습니다. 사 절부터 칠 절까지 조금씩 보시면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오 절에서는 해는 뜨고 해는 지되, 육 절에서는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아가며, 육 절 마지막 부분에 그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칠 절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 중간부터 보시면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이걸 새 번역으로 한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모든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도 바다는 넘치지 않는다. 강물은 나온 곳으로 되돌아가 거기서 다시 흘러내린다. 이 사 절, 오 절, 육 절, 칠 절에서 반복되는 것 느껴지십니까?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간다. 끊임없이 반복된다. 살아있는 것처럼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지만 사실은 늘 원위치로 되돌아가고 있으며 다시 시작하고 궁극적으로는 이 세상의 변화는 일어나지 않고 있다. 모든 것이 계속해서 변하는 것 같지만 결국 제자리로 돌아가서 다시 시작하는 것. 그래서 새로운 것 같은 것들도 이전에 다 있던 것이며 부지런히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변하지 않는 것이다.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이어지는 내용도 역시 비슷한 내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새 것이라 할 만한 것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전, 전도서 전반에 흐르고 있는 주제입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마지막 십이 장에서 궁극적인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것도 역시 이 내용입니다. 지난 수요일에 우리가 함께 같이 나누었던 것처럼 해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은 새 것이라 말할 만한 것이 없고 모든 것은 유한하고 모든 것은 헛되고 헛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해 아래가 아니라 해 위, 해 너머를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영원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가장 큰 지혜이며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고상한 것이고 인간의 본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에 보이는 어떤 것이 여러분의 눈을 혼란스럽게 합니까? 세상에 있는 어떤 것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흔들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가치관이 세상에 머물러 있고 여러분의 궁극적인 소망이 세상에 머물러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시는 기회로 삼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전도서를 하면서 특별히 또 오늘도 여러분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지금 가장 바라는 일은 무엇인가? 내가 지금 가장 바라는 일은 무엇일까? 내 인생의 마지막 한 가지 선택을 해야 한다면 나는 어떤 것을 선택할까? 마지막 한 가지를 선택해야 한다면 나는 어떤 것을 선택할까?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신다면, 아, 내가 지금 세상적인 것에 바라는 마음이 크구나. 혹은 아, 내가 그래도 주님을 바라보고 있구나 라는 자기 자신을 점검하는 질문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번 한 달 동안 전도서를 통해서 자신의 소망이 유한한 것에 있는지 무한한 것에 있는지 돌아보시고 궁극적인 깨달음을 찾으시고 가장 소중하고 값진 것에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투자하는 결정을 할 수 있는 지혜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른 길을 찾고 걸어가는 인생이 되실 수 있도록 전도서를 통해서 우리의 길을 찾고 우리의 남은 여생이 정말 하나님 앞에 기억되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걸음을 옮겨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시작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시월 첫날 이 하루를 주님 앞에 새벽 예배로 또 큐티로 시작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드리고 우리의 정성을 주님 앞에 드리고 또한 예물을 주님 앞에 이렇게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마음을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린 시간과 예물과 마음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이 시월 한 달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찾아가는, 또 주님을 더욱 닮아가는, 우리의 시선이 하늘로 옮겨져 가는 귀한 한 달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서를 통하여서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주실 줄 믿습니다. 한 달 동안 전도서 말씀 속에서 우리가 유한한 것을 붙드는 자가 아니라 영원한 것을 붙드는 자가 되게 허락하여 주시고, 해 아래 것들에 매여 있는 자가 아니라 해 너머를 볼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삶의 발걸음을 주장하셔서 시월 한 달도 주님 앞에 드려진, 주님을 만나는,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귀한 한 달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개인 기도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